안녕하세요. 저희는 AP 맵팀입니다. 저희가 2022년 동안 진행했던 프로젝트는 크게 4가지였는데요. 먼저 현대고등학교 주변의 주요 장소들을 소개하는 것에서 시작해 넓게 전국으로까지 그 범위를 넓혀 대한민국의 여러 먹거리와 놀거리 등을 SNS를 통하여 소개하는 활동들을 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저희의 첫 번째 활동부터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고 학생들을 위한 학교 주변 소개 지도를 만들어 보자는 취지에서 시작된 활동이었는데요. 이른바 현대고 테마 지도를 만들어 SNS에 공유하였습니다. 학생들이 학교가 끝난 이후 주변의 독서실과 카페를 많이 이용한다는 점을 고려하여 학생들에게 필요할 만한 장소들을 담아 위치를 소개하는 지도를 만들었고, 해당 장소의 위치 마크를 누르며 어떤 곳인지 소개하는 글도 함께 덧붙이는 작업을 하여 학생들에게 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대치동 학원가를 소개하는 활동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현대고를 비롯한 이 동네 학생들의 학원가라고 불리는 대치동 속 장소들을 정리하여 정보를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보시는 사진과 같이 조원들이 각자 맡은 부분을 조사하여 합치는 방식으로 대치동의 음식점, 독서실, 학원, 카페를 지도상에 표시하였으며 간단히 장소를 눌러보았을 때 어떠한 곳인지 알 수 있게끔 영업시간이나 특징들을 적어보았습니다. 세 번째 활동은 인스타를 통해 카드뉴스 형태의 게시물을 올려 서울 속 hot place를 소개하는 것이었는데요. 요즘 가장 떠오르는 성수동, 이태원과 한남동의 장소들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활동과 함께 소개할 마지막 주제는 바로 전국을 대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SNS 페이지에 들어가면 저희가 두 차례 활동에 거쳐 작업한 결과물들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소개하고 있는 세 번째 활동과 관련된 게시물들을 구경해 보시죠. 전국을 대상으로 조사한 찐맛집 모음집, 서울 성수동의 hot place 모음집과 꼭 가봐야 할 한남동의 잇플레이스 모음집까지 등등 다양한 곳을 배경으로 활동해 왔습니다. 이처럼 저희 AP맵팀은 기업가가 된 것처럼 각 지역의 장소들을 소개하고 그 지역의 범위를 점점 넓혀가며 아산 정주영 선생님께서 강조하셨던 기업가 정신을 체험하고 1년 동안 실천해 보았습니다. 1년간 AP맵 활동을 통해 선생님의 기업가 정신을 조금이나마 느껴볼 수 있어서 좋았고 친구들에게 여러 곳의 유익한 장소들을 소개해주는 것이 보람찼습니다. 지금까지 저희의 성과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